성경지식 한 스푼의 안영준 목사입니다. 우리는 지도를 읽을 때 방위를 중심으로 읽게 되는데요. 국제적으로 방위는 북쪽을 중심으로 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북쪽을 중심으로 지도를 그려 나가고 있는데요. 성경에서도 이 방위에 대한 내용들이 있어서 오늘은 함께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성경지식 한 스푼의 주제는 바로 성경에 나오는 방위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지도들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북쪽을 중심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지도가 이렇게 보여져야 되는 것이 맞는데요. 그런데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을 중심으로 한 이 지도는 북쪽을 위로한 것이 아니라 동쪽을 위로한 상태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것은 이유가 있는데요. 성경에서는 북쪽을 중심으로 방위를 사용한 것이 아니라 동쪽을 중심으로 그 방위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그 근거가 되는 것이 성경에 몇 군데 나오는데요. 첫 번째, 창세기 십사 장 십오 절에 그 근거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조카 롯이 붙잡혀 갔다라는 소식을 듣고 집에서 길리운 군사들을 데리고 그들을 쫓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요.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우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단이라고 하는 것은 제일 북쪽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와 그의 가신들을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그렇다면 다메섹의 왼편이라고 하면 우리들의 기준으로는 지중해 쪽으로 붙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사실 지금 말하고 있는 이 호바라는 지역은 다메섹으로부터 북으로 약 팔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지역으로 지금 추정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북쪽으로 더 올라갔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 북쪽으로 올라간 기록을 성경은 왼쪽으로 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유추해 보았을 때 지금 이 성경에서의 방위의 기준은 북쪽이 아니라 동쪽이다라고 우리가 미뤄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막인데요. 성막의 입구는 동쪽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막이 바라보는 앞쪽이 동쪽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성막의 뒤쪽이 바로 서쪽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 앞으로 가는 것은 동쪽이고 뒤로 가는 것은 서쪽이며, 왼쪽으로 가는 것은 북쪽이고 오른쪽으로 가는 것은 남쪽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은 성경에서 나타나는 방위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기억할 때 북쪽이 중심이 아닌 동쪽 중심의 방위를 가지고 있었다. 그들은 동쪽을 바라보며 앞으로 생각하고 있었다. 우리가 그렇게 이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성경지식 한 스푼은 여기까지입니다.